근데 이 rebalancing이 상당히 무서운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자, 보십시오. 코스피 200 그리고 코스닥 150 뭐가 될까요? 공매도가 됩니다.
그렇죠.
공매도가 되는 타겟은 코스피 200과 코스닥 150입니다.
네. 코스닥 150이죠. 예.
근데 그걸 감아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그 종목과 관련된 부분들을 수급이 들어오면서 수급이 밀어 올려버리면 집중됐던 코스피 200과 코스닥 150에 관련된 대형주들이 숏커버가 들어오는 거예요.
음. 아, 2차 전지는 뭐 must have 보유 섹터이긴 한데 장비까지 이렇게 펼쳐놓고 보면 소재하면 사실 기업이 너무 굉장히 많아요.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 뭐 대부분의 화학업체들이 다 2차 전지 이제 한다 그러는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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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죠? 신산업으로서.
네네.
물론 그 자체의 동력은 있지만 select을 할 때는 고민이 돼요. 오늘 장비 얘기만 했는데도 벌써 그 셀 3사에 따라붙는 장비 기업들이 꽤 많단 말이에요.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좀 일타 강사님께서 좀 압축을 해가지고, 그죠?
<laughs> 아, 네. 네네.
포인트, 기업별로 좀 포인트로 좀 압축을 더 해주세요. 지금.
실제 지금 핵심은 아마 원통형 쪽에 많은 그 좀 포커스를 갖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CIS라든지 그 다음에 뭐 원통형 관련된 원익 P&E 이런 종목들이 좀 눈에 띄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종목들을 좀 보실 수 있겠고요.
네, 네. 음.
아까 말씀드렸던 뭐 절대 수주 금액이 일단 1위 업체가 PNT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시가총액이나 이런 걸 봤을 때도 좀 편안한, 좀 안정적인 회사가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보시고요.
음. 음.
뭐 신흥 SEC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원통형 관련된 value chain들, 신흥 SEC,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CIS, 원익 P&E 뭐 이런 종목들이 이제 오버랩이 되면 꼭 장비가 아니라도 이제 뭐 TCC 스틸 같은 경우도 원통형 관련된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관련이 있는 회사거든요.
예, 예. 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capa 관련된 부분에서 이러한 뭐 어떤 뭐 그 연관된 어떤 다른 뭐 그 사슬에 value chain들에 있는 회사들은 상당히 좀 좋은 그림이 있을 수 있다는 점에서도 같이 아울러서 좀 보실 필요는 있겠습니다.
음. 네. 가장 뭐 장비주 가운데 capa가 큰, 그죠?
네.
대장주는 PNT이고요.
일단 capa로서는 절대 금액이 큽니다.
예. 과거에도 뭐 오를 때 장비주 사실 많이 부각이 안 돼 있을 때 PNT가 거의 독보적으로 많이 이제 갔었고요.
네. 네네, 맞습니다.
PNT가 역시 앞에 있고, 또 CIS나 원익 P&E, 네, 이런 기업들.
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턴키 수주라고 해가지고요.
네.
그러니까 장비도 여러 가지 장비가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전공정, 후공정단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걸 전체적으로 다 아우를 수 있는 턴키 수주가 가능한 회사가 되게 중요합니다.
네.
왜냐하면 장비를 전공정부터 후공정까지 턴키로 세팅을 할 수 있으면 이 회사는 수익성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그러면, 그렇죠. 네.
그래서 턴키 수주를 할 수 있는 회사. 그러면 이제 그게 PNT죠.
그게 어디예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주가는 역시 이제 또 수급이 중요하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크면은 조금 그쪽을 약간, 예, 수급들은 조금 배제시키고 2등주, 3등주에서 좀 똘똘한 뭐 어떤 수급이 이제 그런 시가총액이 좀 부담이 없는 그런 스토리가 있는 회사를 또 수급을 좀 고를 수도 있죠.
그렇죠. 네. 부담스럽고. 네. 네. 좋아하죠.
그러면 이제 등락에 대한 부분들을 보면 수익률이 오히려 1등 회사, 뭐 그리고 시가총액이 큰 회사보다는 또 다른 회사가 또 수익률을 더 줄 수는 있는데, 네.
네네. 네. 맞아요. 네. 혹은 이제 뭐 적자나다가 흑자로 돌아서는 그래서 이런 걸 좋아하잖아요, 시장은.
그럴 수도 있고요. 예.
그죠?
그러면서 뭐 원통형 배터리하고도 연관돼 있다든지 아니면 뭐 지금 최근에 계속 전고체 배터리 이야기가 또 나오거든요.
네.
뭐 그 할 수 있는 이야기.
맞아요.
그래서 뭐 LG화학도 좀 눈에 띄게 좀 최근에 소재 업종으로서 LG화학을 또 보기 시작하는데 그런 쪽에서는 이제 좀 시가총액과 관련해서 또 수급의 선택은 어디로 갈 것인가 그 부분은 조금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좀 편안하게 좀 안정적으로 간다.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뭐 급등락이 너무 심하고 물론 올라갈 때는 세게 올라갈 수 있으나 뭔가 부러질 때는 또 약간 부담스러운 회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좀 재무적으로 좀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내주는 종목이 좀 덜 올라가더라도 안정적인 부분에서는 또 PNT가 아무래도 수주잔고 규모나 절대 금액을 봤을 때도 좀 편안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어느 정도 주목을 할 필요는 있지 않을까 싶고요.
네.
근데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이건 있습니다.
음.
삼성증권에서 나온 리포트 내용 중에 이게 있는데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중국 업체와 한국 업체들의 2차전지 value chain들의 valuation 부분인데요.
네. 음.
그 중국 업체들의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얼마 전까지는 중국의 업체들, 그러니까 CATL을 포함한 중국 2차전지 업체들의 평균 valuation이 한국보다 상당히 높았어요. 근데 9월, 10월 들어오면서 한국 업체가 많이 오르고 중국 업체가 내리면서 valuation이 역전됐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한국의 value가 한 3, 40배까지 올라왔고 중국 업체들의 valuation이 한 25배?
음. 네.
30배 미만으로 떨어졌거든요. 그걸 좀 경계하자는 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영업이익률을 봤을 때 이제 CATL을 포함한 뭐 중국의 업체들이 상당히 더 좋았고, 그리고 valuation도 더 높게, EV EBITDA도 더 높게 받았던 형성인데, 최근에 중국 쪽에서 펀드 자금들이 빠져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일부 이제 매도가 나오다 보니까 중국 쪽의 업체들이 좀 많이 빠지기 시작했고요.
예.
한국 업체들은 10월 달에 한 달 상승폭이 굉장히 컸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평균적인 valuation 상당히 많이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역전되면서 한국의 2차전지 value chain의 평균 valuation이 중국보다 비싸졌다는 거죠.
음. 그런 것도 좀 염두에 두어야 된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약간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도 될 수는 있다라는 뭐 코멘트가 최근에 조금 나왔던 리포트가 있습니다. 저는 그걸 좀 눈여겨봐야 된다 생각하고요.
네.
그 때문에 최근에 다소 11월 접어들면서 2차전지 쪽에 약간 쉬어가는, 그러니까 뭐 중간 선거에 약간 뭐 공화당 우세에 대한 이슈가 약간 신재생 쪽을 좀 쉬어가게 만드는 이슈도 같이 이제 겹쳐지면서 2차전지 쪽을 약간 쉬게끔 만드는 어떤 그런 이슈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음.
근데 다만 수급적으로 아까 봤을 때 중국 쪽의 매도는 글로벌 그냥 펀드의 플로우입니다. 중국 쪽에서 좀 빠져나오는 펀드들이고 텍사스 연금 펀드 등을 포함한 일부 글로벌 펀드, 그리고 타이거 글로벌 같은 펀드 같은 경우도 중국 시장에 이제 신규 투자 안 하겠고 줄이겠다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중국 쪽에 대한 차이나 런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시장의 돈이 어디로 가고 있냐면 인도를 제일 많이 가고 있고요.
맞아요.
한국을 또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금들이 몰려오고 있고, 지금 시장에서 차이나 런 때문에 한국에 들어올 수 있는 텍사스 연금 펀드를 추종하는 그 자금들이 20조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20조 원.
그쪽만이요?
네네.
텍사스 연금만?
예, 연금 펀드를 추종하는 여러 가지 뭐 패시브 자금들, 그 펀드를 포함해서, 예, 그러면 외국인들이 한국을 살 수 있는 그 펀드가 한 20조 정도로 추정이 된다고 하거든요.
아, 포함해서. 네.
왜냐하면 이제 비중을 조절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11% 정도의 비중에서 14%로 좀 늘리겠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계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추정 자금이 20조 원 정도 추정이 되는데 10월 한 달만 보면은 국내 주식을 3조 원 정도 샀습니다.
네.
그리고 6개월 동안 그 펀드 비중을 이제 rebalancing을 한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한 달에 기계적으로 한 3조 원씩은 사야 돼요.
기계적으로, 네네.
10월 달에 3조 원을 샀습니다. 뭐 계속 뭐 평균적으로 3조 원을 살지 아니면 뭐 확 샀다가 좀 줄였다 할지 모르겠으나 6개월 정도 동안 rebalancing을 한다는 개념에서는 대형주가 집중적으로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등이 일단 10월 달에 집중적으로 사졌고요.
네.
그리고 주가 관련된 상위 종목들, 대형주 중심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삼성전자 집중이 될 것 같고요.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과정에서 들어오는데, 근데 이 rebalancing이 상당히 무서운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자, 보십시오. 코스피 200 그리고 코스닥 150 뭐가 될까요? 공매도가 됩니다.
그렇죠.
공매도가 되는 타겟은 코스피 200과 코스닥 150입니다.
네. 코스닥 150이죠. 예.
근데 그걸 감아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그 종목과 관련된 부분들을 수급이 들어오면서 수급을 밀어 올려버리면 집중됐던 코스피 200과 코스닥 150에 관련된 대형주들이 숏 커버가 들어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일부 좀 쇼커버 들어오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최근에 뭐 전혀 뭐 아무런 이슈가 없는 뭐 철강, 그 다음에 롯데케미칼 포함한 화학주들이 갑자기 10%씩 장중에 막 급등세가 나오는 것들이 결국은, 그리고 뭐 아모레퍼시픽 이런 종목들도 좋을 게 없는 상황에서 물론 차이나 플레이를 하고 있다고 보지만 이렇게 공매도가 많았던 대형주들이 갑자기 숏이 들어오면서 숏 커버가 들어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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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음,
거기에 대한 수급들이 밀어 올려버리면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빈집에서 업황 자체가 어느 정도 바닥에 와 있고, 예를 들어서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는 PBR이 0.3배까지 빠져 있는 거죠. 이 시장에서 외국인 입장에서는 환율도 1,400원대 초반에서 중반 정도까지 갔다가 오늘 1,380원대까지 밀렸지만 1년 정도면 기다릴 수 있어.
음,
뭐 원달러 환율 자체의 어떤 흐름이 1,500원 가긴 조금 어려워 보일 것 같고, 1,400원 중반에서 하방 쪽으로 이제 길게 보면 보이니까 환율에 대한 이슈, 그 다음에 PBR 0.3배면 사놓고 기다릴만 하지.
예.
그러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다가 한번 슈팅이 확 들어가면 숏커버가 들어오면서 감아버리니까 주가가 뜬금없이 급등해 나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러한 자금들이 아마 내년 아마 1분기 정도까지 rebalancing이 이루어진다면 아마 대형주 중심의 장이 좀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면 코스피가 그렇게 눌리더라도 급락하기가 좀 쉽지 않은 구간이고, 더군다나 중국이 Reopening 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경기가 좀 어느 정도 턴을 한다는 부분에서는 시장의 급락보다는 잘 안 빠지고 굉장히 버텨주는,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 한국 시장이 굉장히 견조합니다. 뭐 미국이 빠졌던 중국이 빠졌던 올라가던 상관이 없어요.
네. 우리 코스피가 요즘 제일 세요. 예, 예.
네, 한국 시장이 그렇습니다. 그게 수급적인 요인이 거기에 있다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일부 이제 4분기에는 중소형주들은 연말에 이제 비용 반영을 갑자기 합니다.
네.
뭐 미루어졌던 비용을 4분기에 일시적으로.
그렇죠. 네. 일시 반영하죠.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전반적인 어떤 시장의 종목의 영업이익이 아마 전체적으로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어요. 적자가. 전체 코스닥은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수급적인 면에서 숏커버를 돌릴 수 있는 코스피 200과 코스닥 150의 대형주, 그리고 아까 차이나 런 때문에 일부 패시브 자금, 글로벌 자금들이 한국을 사줄 때 결국 사는 것은 대형주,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실적 면에서도 코스닥보다는 좀 더 유리한 쪽에 있는 대형주, 이렇게 가기 때문에 당분간 대형주 중심의 시장이 좀 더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 시장을 좀 단단하게 받쳐주는, 그러니까 뭐 2000이 깨질 거야, 뭐 코스피 이런 관련된 뭐 view들이 상당히 많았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가지 않을 가능성도 최근에는 상당히 많은 생각들을 하게 만드는 그런 환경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